일단 보겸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알다시피 지금 어떤 공무원이 월북했는데 근데 북한군이 알아서 화장해줬다고 해서 이래저래 난리잖아. 그리고 정은이가 사과까지 한 소식도 방금 봤고, 그러면서 뭔가 분위기가 훈훈한 느낌도 들더라고. 대충 이걸 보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역시 인생은 괜히 착한 척하면 손해라는 것을. 북한이 지금까지 완전 개또라이 짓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사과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뭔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과까지 해주셔서, 이런 반응이 자연스러운 것 같은 느낌이잖아. 그래서 만약 이 사건이 북한이 한 게 아니라 일본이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그럼 왠지 거의 전쟁까지 할 분위기가 났을 것 같은 건 내 착각일까? 물론 뭐 그렇다고 일본이 착한 놈이란 소리가 아니라 그냥 한번 북한 대신 일본을 대입해보자면 그럼 어떤 그림이 나올지 뻔히 보인다는 게 뭔가 흥미롭지 않냐 이거지. 그래가지고 인생은 이왕이면 이렇게 개또라이로 살면서 가끔씩 한번 착한 척 해주는 게 이래저래 더 이득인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고. 이거는 무엇보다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좀 알잖아. 잘해주면 오히려 호구 취급받고 개또라이 새끼가 가끔 한번 착한 척 해주면 그럼 뭔가 그게 더 감동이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지난 이슈지만 얼마 전에 유튜브 뒷광고로 진짜 아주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었지. 아마 그때 급발진했던 사람들은 지금쯤 다들 후회하고 있지 않을까? 이슈는 그저 다른 이슈가 나오면 덮일 뿐이고, 논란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 죽일 죄도 아니었던 거고, 그냥 가끔 태풍이 오는 것 마냥 어떻게 보면 이슈몰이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 물론 진짜 잘못한 경우에는 이래저래 좀 처맞긴 해야겠지만, 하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왜 내가 저런 논란에 화를 냈었고 그리고 그때 광기는 뭐였지? 좀 이런 생각이 들곤 하는 게 있지 않았냐고. 뭐 사실상 나한테 진짜 직접적인 피해를 준 게 아닌 이상 그 연예인이, 그 유튜버가, 그 비제이, 그 스트리머가 그놈들이 뭘 하든 말든 사실 내 알 바 아니었던 게 더 많거든. 근데 도대체 그때 그 광기는 뭐였을까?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한때 그 난리 났던 송대익, 지금 보면 아주 잘 활동하고 있어. 오히려 얼마 뒤에 뒷광고 이슈가 터져가지고 역으로 이슈는 이슈로 잘 덮였지. 그리고 이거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신태일 뒷광고 저도 했어요. 근데 어쩌라고요. 와, 그때 진짜 이거 보고서 절로 웃음이 나오면서 야, 이거구나. 괜히 착한 이미지, 정의로운 이미지 이런 거보다 딴따란 차라리 신태일의 위치가 훨씬 낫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건 좀 아닌가. 신태일은 좀 너무 세긴 하구나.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겸이 가장 크게 타격을 받았던 거지. 아니 누가 해명 전략을 그렇게 짜준 건지 모르겠지만 완전 자충수였잖아. 아마 좀만 다르게 해명했더라면 더 치고 올라갈 길이 있었을 텐데. 그래서 뭐 이건 앞으로 어떻게 복귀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근데 언제 한번 대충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예상하기도 했었거든. 그래도 괜히 사백만이 넘는 유튜버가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나도 구독해놓고 보던 채널이었고, 그리고 한때는 영상 올라올 때마다 항상 재밌게 챙겨봤었다고. 그래서 언제 한번 생방송하는 게 궁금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프리카 티비 가서 봤었지. 근데 약간 충격을 받았던 거야. 야, 이거 어쩌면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게 뭔 소리냐면, 아니 생각보다 유튜브에서 본 느낌이랑 아, 이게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한마디로 브금 편집발이 엄청 심했다라는 거지. 물론 찐팬들은 라이브 방송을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나마냥 유튜브로 유입된 사람들은 아 진짜 뭔가 좀 괴리감이 엄청 느껴졌던 거지. 물론 뭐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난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 언제 한번 이 괴리감으로 인해서 폭탄 한번 제대로 터지긴 하겠구나. 대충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야. 그러면서 점점 뭔가 정의의 사도 같은 그런 이미지가 씌워지는 것도 그렇고, 야 이거 나중에 일 한번 터지면 그럼 그때 지금 이렇게 했던 것들이 다 자기의 목을 조이게 될 텐데 나중에 이거 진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지. 왜냐하면 완벽한 사람이란 건 절대적으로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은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 어제의 드립이 오늘은 죽일 죄가 되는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리고 앞으로는 더욱더 심해질 테고. 그래서 가끔은 아 저거 약간 위험한 것 같은데 이런 걱정이 들 때가 있었던 거지. 특히 저격 영상 같은 거 만들 때. 물론 뭐 나 같은 개학고 새끼는 뭐라도 어그로 끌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저격은 뭐 그렇다 쳐. 근데 채널이 크면 클수록 이게 저격은 나중에 자충수가 될 수 있거든. 뭐 애초에 채널 성격이 정배우 마냥 그런 채널이 아닌 이상. 아무튼 그래가지고 뭔가 폭탄 한번 터지지 않을까 싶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적이 은근히 많기도 했었고, 물론 뭐 그렇다고 나 같은 경우 보겸한테 실망하진 않았어. 보겸이 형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했다 이런 건 쥐뿔도 없었다고. 왜냐면 애초에 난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 기대치 자체가 아예 없어가지고. 그래서 뭐 뒷광고에서 실망? 내로남불 저격 영상 때문에 실망? 그런 건 당연히 절대적으로 없지. 그저 내가 궁금한 건 뭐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설마 이대로 사라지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어떤 타이밍에 복귀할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복귀할지 이게 좀 궁금할 뿐 뭐 딱히 보겸에 대해 별 감정은 없거든. 오히려 빨리 복귀했으면 하는 것도 있고. 왜냐하면 그래도 내가 구독 잘 안 누르는 사람이라서 백만 이상 유튜버 중에 내가 구독한 채널은 보겸이랑 장삐쭈랑 김지원밖에 없거든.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구독에 대해 인색하단 말이야. 그래서 가뜩이나 볼 거 없는데 아니 기껏 구독해놓은 채널 중에 하나가 잠수 타버리니까 그래가지고 사실 뭔가 씁쓸하기도 하면서 안타까운 게 더 크지. 그리고 보겸 말고 뭐 해명 영상이나 사과 영상 이런 거 올라온 것 중에서도 단 한 사람도 이런 말을 한 게 없던 게 좀 그렇기도 하더라고. 솔직히 돈 때문에 그랬다. 돈 욕심이 있었다. 근데 그거 들통나면 구독자 떨어질까봐 무서웠다. 실망하고 떠날까봐 무서웠다. 대충 이런 얘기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아무도 아니 돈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없었냐 이거지. 사실 이거잖아. 물론 뭐 있기도 했었는데 내가 못 봤을 수도 있고. 근데 인기 동영상에 뜬 것 중에서는 없던 걸로 기억하거든. 결국은 아 그냥 돈 때문에 그랬다. 돈에 눈이 멀었다. 그리고 그런 내 모습을 들키기 싫었고 그럼 구독자가 떨어질까봐 무서웠다. 아니 왜 이런 얘기를 못하냐고. 사실 이건데. 난 그래서 보겸이 대충 이렇게 나올 거라 생각했었거든. 그리고 이렇게 해명하길 기대한 것도 있었지. 무엇보다 이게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하기도 했었고. 근데 알다시피 오히려 해명 영상 때문에 더 말아먹었지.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아쉽더라고. 그래도 보겸이 잠실 사는 걸로 유명했잖아. 뭐 이사갈라 했던 소식도 있어가지고 이젠 어디 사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도 뭐 잠실 근처 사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실제로 잠실역 근처에서 두 번 보기도 했었고, 그래가지고 뭔가 동네 이웃 같은 느낌이라 더 정이 간 것도 있었고. 근데 이렇게 한 방에 나가리 돼가지고 잠수 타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씁쓸해가지고. 물론 누가 누굴 걱정하냐. 근데 뭔가 안타깝더라고. 왜냐면 나도 예전에 약간 저런 걸 추구했었거든. 뭔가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이걸 요즘엔 선한 영향력이라 하지. 아이고 족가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그거 그냥 명예를 추구하는 추악한 욕구 중에 하나거든. 오히려 돈이랑 권력 추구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욕구야. 왜냐면 차라리 돈이랑 권력 추구하는 애들은 확실히 자기를 알거든. 이게 추악한 탐욕이라는 걸 확실히 자기가 알아. 근데 명예는 다르지. 오히려 스스로의 자랑이 돼버리는 경우가 더 많지. 근데 알다시피 돈이랑 권력이랑 명예는 삼 종 세트야. 진짜 명예 욕구가 가장 위험하다고. 선한 영향력? 족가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그런 건 나중에 뒤지고 나서 남은 사람들이 알아서 평가해주는 거지. 어딜 스스로 그런 걸 생각하고 자빠졌어. 특히 교회 다니는 놈들이 이런 게 심하지. 나도 모태신앙 개독이라 잘 안다고. 물론 뭐 지금은 교회 졸업해가지고 안 다니지만, 하지만 그래도 한 번 개독이면 뭐 영원한 개독이지. 그래가지고 그놈의 빛과 소금, 거기에 요즘은 선한 영향력. 아이고, 물론 뭐 맞는 말이야. 근데 아니다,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하기로 하고, 아무튼 뭐 그렇다고.